유단하의 영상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내가 엄청 어릴 때 알았던 남자애가 있었는데 같은 지역 학교 다니는 건 알고 있었거든? 근데 얼마 전에 내가 학원을 옮겨야 돼서 옮겼는데 거기에 걔가 있는 거야. 한 십 년 만에 본 거라 좀 반가웠는데 난 걔의 존재를 알지만 걔는 나를 모르는 것 같았어. 걔는 학원에서 얼굴도 잘생기고 키도 커서 진짜 인기 많고 학원 마칠 때 보면 걔 얼굴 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여자애들도 많았어. 어쨌든 그 뒤로 나는 있는 듯 없는 듯 조용히 지내고 있었는데 저번 중간고사 끝나고 쌤이 우리 반 애들이 너무 서먹해 보인다고
삼십 분 일찍 맞춰줄 테니 다들 친해지도록 하세요.
남은 시간 동안 친해지라고 삼십 분 정도 일찍 마치셨거든? 그래서 난 친구랑 아, 이건 내신 어쩌지? 이러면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누가 갑자기 뒤에서 내 귀에 대고 속삭이는 거야. 너 언제까지 아는 척 안 할 거야? 이러고. 아, 씨발, 내가 귀가 삼감대라 엄청 소름 돋고 놀라서 뒤돌아봤는데 그 남자인 거야. 순간 얼굴도 엄청 가깝고 걔가 나 알아봤다는 것도 뭔가 좀 설렜는데 그 뒤로는 친구로 잘 지내고 있어. 내가 시험 기간에 남사친이랑 도서관에서 둘이 앉아서 공부 중이었는데 그날따라 너무 졸린 거야. 그래서 엎드려 있는데 얘도 갑자기 엎드리더라고. 그래서 난 얘도 진짜 졸린 것 같고 나도 졸리니까 잘래? 이러고 물어봤다? 근데 정적이 흐르더니 좀 있다가 걔가 픽 웃으면서 나 쳐다보고 나랑? <laughs> 이러는 거야. 아, 미친 새끼가 진짜 나 얼굴 완전 빨개져서 미쳤냐고 남사친 <laughs> 등짝 때리고 둘 다 공부했어.